기후변화, 뭐 지구 온도가 오르면 이 관광지들 10년 후엔 사라질 수도 있다고? 알프스 스키 여행지로 유명하지? 근데 빙하가 녹으면서 2050년까지 눈 덮인 정상을 보기 어려워진다고. 천국의 섬 몰디브. 하지만 해수면 상승으로 국토의 80%가 2100년까지 물에 잠길 위험. 지구의 허파 아마존, 산불과 벌목, 가뭄이 겹치면서 2050년엔 절반이 사라질 수도 있다. 사해의 염도가 높아 몸이 둥둥 뜨는 곳. 하지만 연간 1m씩 수위가 낮아지고 있어. 2050년쯤엔 사막만 남을 수도. 남극 빙하 매년 축구장 75만 개 크기만큼 사라지는 중. 펭귄 서식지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 기후변화 남의 일이 아니야. 지금처럼 계속된다면 이 아름다운 곳들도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 있다. 좋아요, 구독하고 더 많은 현실적인 정보 받아가자.